네, 비만 탈출 길잡이 비탈길입니다. 8월 29일 목요일 홈트레이닝 시작해 볼 거고요. 오늘 거는 <laughs> 좀 배우기가 힘드네요. 그래서 동선을 생각하시면은 꼭 동작을 이렇게 완성하는 거 기준점이 없으면은 이 동작을 한번 보시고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고, 일단은 시작이 되면은 계속 연결 동작 만들어 가려고 좀 노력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처음은 와이드 스쿼트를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끔 해서 내려가는 거. 해서 발 바닥면을 보시면 발바닥 뒤꿈치하고 새끼발가락 쪽을 누르면서 내려가시면 돼요. 올라올 때는 발 뒤꿈치를 누르면서 올라오도록 합니다. 무릎은 절대적으로 모아주시면 안 되고요. 무릎 각도에 맞게끔 발의 각도를 따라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또는 발의 각도를 무릎이 따라가 준다 생각하셔도 돼요. 똑같은 말이에요. 자, 두 번째는 연속 동작으로 사이드 런지를 할 때는 다리가 꼭 90도로 직각인 상태가 돼야 돼요. 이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한쪽에서 스쿼트 상태에서 다리만 뻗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좌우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. 와이드 스쿼트는 힘이 들어가는 구간에서만 반복하기 때문에 한 30회 정도, 그리고 사이드 런지 같은 경우는 좌우이기 때문에 20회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왼발을 앞에 둔 상태에서 상체는 엎드리시고 다리만 배에 힘을 준 상태에서 바깥 뛰어보도록 할 거예요. 반복 횟수는 40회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잠깐 멈춘 상태에서 쉬었다가 연속 동작으로 무릎 들어 올리고 푸시업, 무릎 들어 올리고 푸시업 상태를 반복합니다. 그리고 그 상태도 그대로 누우시고요. 양팔을 펼친 상태에서 상체를 들어 올릴 때 팔을 잡아당겨 볼 거예요. 그럼 이제 등이 모아지겠죠? 마지막 동작은 반복 횟수는 15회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 동작은 양손 손 바닥면을 허벅지를 받쳐주시고 엉덩이에 힘이 들어갈 만큼 다리를 들어 올릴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다리를 좌우로 교차하도록 합니다. 네, 이 동작까지 해서 운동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